봐봐, 이게 원래 안 되거든. 예, 개꿀띠. <laughs> 개꿀띠. 이거 원래 안 되는데, 아, 개꿀띠. 이거 패치 안 됐으면 좋겠다, 제발. 와. 오, 멋진데? 아, 근데 저 날짜 표시되는 거 이제 날짜 맞게 표시되는 거야? 와우, 지렸다리. 플러스 일. <laughs> 아, 이게 개, 개꿀이죠? 아, 개꿀. 이 개꿀이야, 이거. <laughs> 어, 플러스 삼. 좋아, 여전히. 발동 몇이야? 발동은 안 보여주나? 발동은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나? <clears throat> 확실히 좀 후딜이 무거워진 느낌이 있다. 마이너스 이. 이것도 마이너스 이겠지. 와이 삼이네. 발동은 어떻게 못 보나요? 프레임표? 버전 선택. 어, 이거 바꿀 수 있구나.
옵션 설정하면 캐릭 색깔로 내가 유리인지 분리인지 알 수 있다.
봐봐. 분리, 유리. 와, 이거 갓겜 아닙니까, 이거? 어. 스턴즈 백오십. 어, 쓰레기 됐죠? 뭐 연잡이 안 되겠지만 혹시나 하는 마음에, 연잡이 안 되겠지만 혹시나 하는 마음에. 쓰레기네 이거.
아, 캔은 된단 말이야. 이게 발동, 발동 프레임을 알 수가 없으니까 그게 좀 아쉽네. 아, 이 개꿀 아닙니까 이거? 봐봐. <laughs> 아, 이거 패치 안 했으면 좋겠다. 그럼 나 캐미 할 수도 있는데. 음. 봐봐, 이게 원래 안 되거든. 예, 개꿀띠. <laughs> 개꿀띠. 이거 원래 안 되는데. 아, 개꿀띠. 아, 이거 됐으면 좋겠다. 이거 패치 안 됐으면 좋겠다, 제발.
트라이얼의 버전 삼가 나왔으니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을 듯.
버전 쓰리가 뭐예요? command가 뭐지? 잠깐만. 잠깐만. 아, 멀어져. 이게 안 닿아. 봐봐, 멀어졌잖아. 어. 이런 심리로 가야죠. 확실히 예전보다 멀어지긴 해. 음, 확실히 이게 예전에 가드가 됐었는데 이 서사약선이 확실히 머네. 아, 개, 하지만 개꿀띠. 하지만 개꿀띠. 아, 이거, 이거는 이건 진짜 개꿀띠예요, 진짜. 아, 일단 뭐 나쁘진 않은, 모르, 일단 모르겠어. 일단 저게 되면은 봐봐. 이러면은 예전에는 이게 카운터가 안 나면 안 이어지거든. 봐봐, 가드 푼다. 봐봐. 원래 이게 압박할 때 이렇게 하면은 카운터가 안 나면 안 이어지는데 이거는 개꿀띠. 예. 잠깐만. 개꿀띠. 아, 좋았어. 원래 이게 안 이어져, 이게 원래. 근데 여기선 이어지잖아. 근데 이거 카운터 나면 안 이어지네. 이어지나? 뭐지? 내가 왜 안 이어지는 거지? 어, 딱 붙어야만 되는구나. 애매해.
구린 것 같아 이거. 이건 일단 중단. 콤보 돼요, 콤보. 그냥 그냥 콤보 되는 게 다야. 좀 늦게 누르면 안 되는구나. 어, 이게 좀만 벌어도 안 들어가. 캐논에 대한 그런 이득 유불리는 비슷한 것 같아요. 캐논 유불리는. 캐논 유불리 비슷한 것 같아요. 그 뭐 타겟 콤보에 대한 얘기가 있었는데 똑같은데? 뭐 타겟 콤보에 대한 이야기 있었는데 똑같은데? 뭐 크게 문제 없는 것 같네요.
만약 손 두 번 뒤중펀 들어가나 봐주세요.
안약선 두 번 뒤중펀이요? 아, 그건 안 되는 것 같아요. 아, 욕심이 너무 과하신 거 아닙니까, 아비게이터님? 얼마나 더 좋을라고. 이건 개꿀띠, 개꿀띠. 아, 이 정도 개꿀띠지. 뭐 얼마나 욕심을 내시려고. 이게 안 돼요. 얼마나 두 번 해먹으려고 지금. 이건 안 되잖아요, 이거는.
결국 캐조시 이천구백에서 천구백 되고도 존버하고 방종하고 한 시간 뒤에 온다는데 어우야 또 떨어져서 자고 일어나면 천칠백이나 천육백쯤 되는거 구경하고 있을 듯.
이게 두 번에서 이걸 하려고. 아이, 너무 하시네 진짜.
어우야 캬캬캬.
아, 발동 프레임을 알고 싶은데. 아, 이것도 되게 해주지. <laughs> 아, 이거 되게 해주지. 아씨. 아, 육 프레임 들어가게 해주지. 아, 그 뭐 어렵다고. 아, 그럼 내가 테스트를 해볼 수 있는 거는 일단은 잠깐만.
그래서 캐미코인 존버하나요?
육 프레임. 아, 근데 기술들이 바뀌어가지고. 아, 이 프레임표를 마이너스 육짜리 기술 없나?
한 줄 요약, 캐조시 이천구백에서 하루만에 천칠백 댐피아.
아, 꼬챙이 바꿔. 잠깐만. 캐미 일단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 좋은 것도 모르겠어 근데. 아, 예, 마감님 오천 원 감사합니다.
정질님은 정말 현명하고 똑.